위촉패 상임고문 국회의원 이춘식 위분을 동행대한민국 상임고문으로 위촉함을 영광으로 생각하며 앞으로 회원들과 함께 동행하기를 기원하면서 이 위촉패를 드립니다. 2011년 10월 20일 동행대한민국 회장 최윤철. 다음은 배은희 의원님. 고문 국회의원 배은희 위분을 동행대한민국 고문으로 위촉함을 영광으로 생각하며 앞으로 회원들과 함께 동행하기를 기원하면서 이 위촉패를 드립니다. 2011년 10월 20일 동행대한민국 회장 최윤철. 네, 다음은 고문이신 안형환 의원님이십니다. 고문 국회의원 안형환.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다음으로 위촉패를 받으신 고문님들의 인사 말씀이 있으시겠습니다. 이춘식 상임고문님께서 먼저 인사 말씀을 하셔야 되는데 시간 관계상 이 시간 이후에 30분 정도, 20, 30분 정도의 특강을 하실 예정입니다.
10분, 10분.
아, 10분입니다. <laughs> 그때 인사 말씀을 같이 듣도록 하고 먼저 우리 배은희 고문님의 인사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